자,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1시 20분이 되겠고요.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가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14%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급락이 나온 이유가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자, BRV 캐피탈이라고 있는데요. 에코프로머티 3% 추가 블록딜이 나왔습니다. 지금 2대 주주가 이제 블루런 벤처스가 이제 또다시 시간외 대량 매매 방식으로 에코프로머티의 지분을 팔아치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주가가 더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 욕하지 마시고, 왜 주가가 더 떨어졌으면 좋겠느냐. 어차피 올라가면서 저는 조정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자, 왜 그러는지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자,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이 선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이 선을 보느냐? 자, 상장했을 때 갭상승 하나, 그리고 두 번째 갭상승 하나. 자, 갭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메꾸러 항상 내려오거나 올라갑니다. 그 갭만큼 메꾸러 좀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예시로 한 HLB 차트를 좀 봐볼게요. HLB가 FDA 승인이 불발이 난 이후로 갭 한 번, 두 번, 그쵸? 요렇게 났습니다. 그럼 요만큼의 갭 한 번과 요만큼의 갭 한 번이 일어났다란 말. 자, 그럼 요만큼의 갭이 여기까지 일단은 올라와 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이게는 하락에 대한 부분이었고, 다시 에코프로 머티로 돌아가 보면은 머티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 이게 첫 번째 갭상승 라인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자, 즉 뭐다? 갭이라는 거는요, 아까 뭐라 했어요 제가? 메꾸러 반드시 내려온다. 그러니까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까지는 우리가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올라갔을 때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여기 뛰어갔을 때 거래량 보십시오. 이때 폭등했을 때 거래량 얼마나 나왔습니까? 그렇죠? 근데 가격적으로는 이때와 요때 차이가 비슷한 가정하에 이때 거래량이 4천만 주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요때 상승을 했던 거래량이 거의 뭐 1,000만 주도 안 돼서 나왔습니다. 즉 뭐냐, 아직까지 에코프로 머티가 반전이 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세력들이 잠깐 올리려다가 페이크를 친 겁니다. 자, 근데 블록딜 소식은요, 대주주가 이제 매도를 해가지고 이게 하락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의 기술적인 부분에서 이게 가치가 떨어졌는지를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그게 아니죠. 기술적인 가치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였어요?
이슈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닥이 마이너스 1.10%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점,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겹쳐서 에코프로 머티가 오늘 잠깐의 조정이 나온 것이지 이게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악재가 아니라 어차피 나와야 될 조정 기간에서 나온 것이다. 자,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는 자, 첫 번째 20선을 일단 뚫어줬습니다. 그쵸? 요 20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일단은 한시름 놓은 상태는 맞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근데 거래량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냉정하게 얘기해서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터졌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요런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고점이 나왔다라는 것은 이게 가짜 상승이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이 이제 멈추고 나서 반등이 그래도 이만큼 나왔다라는 것은 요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어느 순간 이 지점을 팍 뚫어줬을 때 그때서부터 주가가 크게 폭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좀 보여지고 있는 것이고, 자, 그리고 세 번째 구름층을 일단 돌파를 못했습니다. 자, 구름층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요런 게 바로 구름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게 이제 구름층 밑에 있으면 주가가 너무 많이 저항을 많이 받게 되고 구름층 위에 있으면 주가가 이렇게 항상 올라가게 됩니다. 자, 예시로 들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2023년쯤 요 구름층 위에 올라가니까 주가가 뭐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또 상승을 하게 되죠. 요 이격도가 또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더 크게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에코프로 머티를 또 보시면은 요 구름층 아래 있지 않습니까? 즉 저항의 힘이 현재까지는 강하다. 투자자 일자를 볼까요? 외인기관 프로그램이 많이 팔고 있어요. 그쵸? 이 기관은 2000주밖에 안 팔았습니다. 기관이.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이 세력들 중에서도 그나마 이제 중심적인 세력이 저는 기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기관 같은 경우는 2차 전지를 깔아뭉개기 위해서 저는 존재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2023년 작년에 공매도로 굉장히 많이 치지 않았어요. 근데 그러했던 기관이 이제는 숏스퀴즈로 에코프로 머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는 준비하고 있는 단계로 보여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님 분들은 이 자리에서 좀 털기에는 너무 아까운 자리다. 지금까지 많이 기다렸잖아요. 이제 해 뜨려고 하는데 해 뜨기 전에 그 새벽 시간에서 포기를 한다라는 것은 너무 아까운 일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머티는 그대로 쭉 가져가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일단은 어느 부분에서 좀 뚫어주면 되냐면 20선을 일단 돌파를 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구름층을 돌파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 그때 진입하셔도 저는 늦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에서 조금 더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일반적으로 혜택을 드리고 있는 게 있는데, 그 혜택 같은 경우는 자, 010-4903-5965로 저에게 대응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방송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했던 저만의 그 노하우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연락을 한번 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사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실수는 반복하면 안 되겠죠. 머릿속으로는 알아도 원래 행동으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게 인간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개인은 정보에 약합니다. 세력들은 항상 개인보다 빠른 정보력을 가지고 바닥에서 진입을 하잖아요. 개인이 정보에 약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세력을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저의 노하우 원칙 하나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차트로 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YC캠을 차트를 한번 좀 돌려볼게요. 여러 가지 종목들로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 핵심 포인트는 뭐다? 요겁니다. 자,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폭등을 했단 말이에요. 물론 재료 파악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기술적인 부분에서 저점을 잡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재료 파악만 하에서는 결코 주식 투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즉 여러분들한테는 뭘 알려드리는 거냐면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지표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거래량이 터졌을 때야 개인 투자자들은 아, 세력들이 들어왔구나 라고 알 수 있죠. 근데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대략적으로 개인 투자자들도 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기회를 제가 임의적으로 세력 매수 신호라고 이렇게 적어놨고요. 예시로 들어서 한번 몇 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YC캠 뿐만 아니라 클래시스 좀 볼게요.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화살표가 또 나왔죠. 이때 나왔을 때 올라가고, 이때 나왔을 때 한 번 더 올라가고, 내가 만약에 주식 투자로 손실을 많이 본다, 이 화살표에 대한 부분만 믿고 가셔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J2K 바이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J2K 바이오도 지금 여러 가지 화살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 딱 하나만 나오잖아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쭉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처럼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매집하고 매집하고 이때서부터 굉장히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물론 여러분 혼자서 이거를 활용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여기 보시는 010-4903-5965번으로 행운의 숫자 7 문자 보내주시면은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그런데 나는 그냥 추천주 신호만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죠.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떠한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지금 보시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서 저 홍프로가 개인 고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한미반도체가 언제 제가 드렸었냐면 발송일이 올해 1월 29일 날, 그때 장중에 오후 1시 2분쯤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홍프로의 세력 신호라고 문자로 딱 제목을 붙여서 보내드리고 있고, 종목명 한미반도체 그리고 비중 50%를 해서 1차 목표는 15만원까지 바라보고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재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말씀을 드렸느냐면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기술적인 그런 타점과 재료 올라가는 이유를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납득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분석을 통해서 신호를 드리고 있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010-4903-5965, 아까 보여드렸던 번호랑 똑같고요. 전체 전송수는 131건인데 원래는 제가 100건만 보내드리려고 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욕심으로 131건까지 이렇게 좀 보내드렸어요. 아무튼 전부 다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받기 때문에 이 선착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받고 있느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밑으로 내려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보시는 화면처럼 홍프로의 신호받기 내용이 보이시면 제대로 클릭하신 거고요. 밑에 내려보시면은 성함, 연락처, 인증번호 적는 게 나오실 거예요. 인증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연락처를 제대로 적어 주셔야겠죠. 그리고 밑에 원하시는 대로 체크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무료 신청하기 클릭을 해주시면은 전부 다 끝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선착순으로 신청하시는 분들 위주로 아까처럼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